보건복지부가 인터넷 블로그 내 의료광고 게시물에 대해 건별로 사전 심의를 받아야 한다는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치협이 이동식 파노라마 검진 가능 차량 개발에 나설 전망입니다. 치협 창립 백 주년 기념 국제종합학술대회 및 치과 의료기기 전시회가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전시회 부스 완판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치협 창립 백 주년을 맞이해 케이비에스 티비쇼 진품명품에서 경성 콜렉터 함석태 선생의 삶과 발자취를 조명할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의신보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인터넷 블로그 내 의료광고 게시물에 대해 건별로 사전 심의를 받아야 한다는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블로그 내 게시글을 의료광고로 판단해야 하는지에 대한 민원에 게시물별로 사전 심의를 받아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유권 해석에 따르면 복지부는 블로그별로 심의하더라도 게시물이 추가될 때마다 심의를 받아야 한다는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일률적으로 의료법상 의료광고라고 보긴 어렵지만 개별 게시물이 의료광고 판단 여부는 목적, 내용, 게시 형태, 타 게시물과의 연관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복지부의 이번 유권 해석은 최근 전국적으로 부쩍 늘어난 의료광고 민원에 따른 조치로 허위로 보이는 내용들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으며 인스타와 유튜브 등에 대한 심의 역시 한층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한편 이번 복지부 유권 해석과 관련해 열여섯 명의 치과의사가 의료인의 표현의 자유와 직업 수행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지난 이월 십오일 헌법재판소에 헌법 소원 심판을 청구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치협이 이동식 파노라마 검진 가능 차량 개발에 나설 전망입니다. 치협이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제십 회 정기이사회를 지난 이월 십팔일 대회의실에서 열고 주요 의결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특히 이날 이사회에서는 파노라마 검진 가능 차량 제작을 위한 예산 승인의 건과 관련해 필요 예산과 제작 목적 등을 심도 있게 검토한 후 안건을 승인했습니다. 이는 질병관리청 국민건강영양조사의 구강검진 항목 중 신뢰성을 높이고 근거 기반의 조사를 위해 파노라마 촬영 도입이 제안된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제작이 완료되면 세계적으로도 드문 이동식 파노라마 차량 개발 및 이를 이용한 구강검사 시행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이 밖에 이날 정기이사회에서는 대한치과의사협회 백 년의 역사 이야기 제작 및 배포, 가칭 대한진단검사치의학회 인준심의를 포함한 다양한 안건이 논의 후 통과됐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창립 백 주년 기념 국제종합학술대회 및 치과의료기기 전시회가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전시회 부스 완판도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치과의료기기 산업협회 국제치과의료기기 전시회 조직위원회는 지난 이월 십사일 오전 치과계 전문지 기자간담회를 열고 현재까지의 전시회 준비 상황과 향후 전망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총 이백 개사 팔백 부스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십사일 기준 백사십구 개사 육백구십삼 개의 부스가 신청 완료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당초 목표 대비 팔십칠 퍼센트가량의 부스 모집을 마친 것으로 이전 케이디엑스와 비교해도 백오십구 퍼센트, 약 이 점 육 배 이상 늘어난 규모입니다. 부스 신청 문의가 쇄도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이월 이십오일 참가업체 설명회 및 부스 배정식이 진행됐습니다. 앞으로 남은 부스들에 대한 업체들의 신청 수요 역시 갈수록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창립 백 주년의 의미만큼 참관객들을 위한 혜택 역시 역대급으로 렉서스를 비롯해 현재까지 접수된 참가 기업들의 후원 경품이 이미 육억 원 규모를 넘어섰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치협 창립 백 주년을 맞이하는 올해 경성 콜렉터 함석태 선생의 삶과 발자취를 케이비에스 티비쇼 진품명품이 조명할 전망입니다. 티비쇼 진품명품 삼십 주년 특집 천구백삼십 경성 콜렉터들은 오는 삼월 이일 오전 케이비에스 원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 함 선생은 우리나라 최초의 치과의사이자 당시 경성에서 내로라 하는 수장가들 사이에서 소물 진품대왕이라고 불릴 만큼 특색 있는 도자기와 공예품을 수집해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가 소장한 고미술품만 약 삼백 점에 달하며 이 가운데 국보급 유물이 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함 선생의 소장품 중 대표작인 백자 금강산 연적은 현재 북한의 국보로 지정돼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번 특집에서는 대중에 잘 알려지지 않은 함석태 선생의 여러 전기가 조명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또 권훈 대한치과의사학회 회장이 출연해 함석태 선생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들을 전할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은 치의신보 지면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치과계 영상 정보를 원하시면 화면 왼쪽을 클릭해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치의신보TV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